금값이 연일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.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 금시장에서 일 그램당 이십이만 칠천 원을 기록하며 사상 최고가를 다시 썼습니다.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이십만 구천육백육십 원이었는데 이틀 만에 사 점 팔팔 퍼센트와 삼 점 이삼 퍼센트씩 연속 상승했습니다. 단순한 숫자 이상의 변화였습니다. 시장 안에는 마치 오래된 기억처럼 불안과 기대가 함께 얽혀 있었습니다. 국제 금값은 일 그램당 십구만 천사백칠십 원 수준입니다. 국내 금값이 그보다 십팔 점 오육 퍼센트나 비쌉니다. 투자자들은 이 차이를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. 한동안 가상화폐 시장에서 쓰이던 그 단어가 이제는 금시장에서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세계보다 비싸게 사고 싶어하는 열기, 그 속에는 단순한 투기보다 불안한 마음이 더 크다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. 한국거래소는 최근 금 가격의 급등을 경고하며 국제 시세와의 괴리를 감안해야 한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하지만 시장은 조언보다 불안에 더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. 금리 인하가 시작된 이후 사람들은 금이 다시 움직이는 자산이 될 거라 믿기 시작했습니다. 이자가 없는 금의 약점이 금리 인하로 희미해지면서 돈이 다시 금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정치와 경제의 갈등도 금을 더 반짝이게 만들었습니다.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자 미국은 중국산 수입품의 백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. 관세와 무역전쟁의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불안한 세상의 방패로 금을 찾았습니다. 서울 종로의 귀금속 거리에선 유리 진열장 너머로 빛나는 금반지와 목걸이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빛이 더 오래 머물렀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이 단기적인 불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. 어떤 연구원은 내년 말에는 금값이 온스당 사천팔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이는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로 지정학적 갈등이 이어질 것이고 인플레이션과 고용 불안이 겹치면 금의 강세는 지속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사람들은 금을 보며 안도와 불안을 동시에 느낍니다. 그 작은 조각이 단단히 빛날수록 세상은 더 불안해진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불안한 시대일수록 사람들은 그 빛을 더 꼭 쥐려 합니다. 그것이 지금 금값이 만들어내는 인간의 이야기입니다.